이번 겨울 난방비 때문에 걱정이 많으신가요? 실제로 저희 복지관에 상담 오시는 어르신들 중 70% 이상이 난방비 부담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보일러 사용법을 잘못 알고 계셔서 필요한 것보다 2배 이상의 난방비를 내고 계신다는 겁니다. 심지어 정부 지원 프로그램도 모르셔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놓치고 계시고요. 지난주에 저희 복지관에 오신 박영자 할머니께서 눈물을 글썽이시며 말씀하셨어요. 복지사님, 난방비가 한 달에 15만 원씩 나와서 밥값을 줄여가며 겨우겨우 내고 있어요. 혈압약값도 아껴야 할 것 같아서 걱정이에요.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제가 30년간 현장에서 쌓은 모든 노하우를 총동원해서 할머니를 도와드렸어요. 안녕하세요. 30년간 사회복지 현장에서 어르신들의 생활비 전략과 복지 혜택 안내를 담당해온 김복순 사회복지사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만 제대로 실천하시면 이번 겨울 난방비를 절반으로 줄이실 수 있고 정부 지원까지 받으시면 거의 공짜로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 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을 박영자 할머니께 안내해 드렸더니 다음 달 난방비가 7만 원으로 줄었다고 연락 주셨습니다. 할머니께서 복지사님 덕분에 이제 약값 걱정 없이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요 라고 하시면서 우시는 모습을 보니 정말 보람을 느꼈어요. 여러분들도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생활비 전략 정보 계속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정부 지원 프로그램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실제로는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정말 많아요. 첫 번째는 에너지 바우처입니다. 65세 이상이시거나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이시면 연간 최대 24만 원까지 난방비 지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1인 가구 기준으로 월 소득이 85만 원 이하면 신청 가능하고 2인 가구는 145만 원 이하면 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이순옥 할머니는 혼자 사시는 75세 어르신인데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을 합쳐서 월 소득이 80만 원 정도였습니다.
에너지 바우처 신청을 도와드렸더니 겨울철 4개월 동안 매달 6만 원씩 총 24만 원의 난방비 지원을 받으셨어요. 신청은 어렵지 않습니다. 가까운 주민센터나 복지관에 가셔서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려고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기존 주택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창호 교체, 단열재 설치, 보일러 교체 등을 무료 또는 저렴하게 받으실 수 있어요. 소득 수준에 따라 차등 지원되는데 기초생활수급자는 100% 무료, 차상위 계층은 90% 지원, 일반 저소득층은 80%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최대 300만 원까지 지원되니까 꼭 알아보세요. 세 번째는 연탄 쿠폰과 등유 쿠폰입니다. 아직도 연탄이나 등유를 사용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신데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이시면 겨울철에 연탄 20장 또는 등유 18리터를 월 2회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제가 상담했던 정기남 할아버지는 오래된 단독주택에 혼자 살고 계시는데 연탄을 사용하고 계셨어요. 연탄 쿠폰 신청을 도와드렸더니 겨울 한 철 동안 연탄값만 40만 원 정도 절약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번째는 가스요금 할인 제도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월 가스요금의 30%를 할인받을 수 있고 차상위 계층은 20% 할인받을 수 있어요. 이것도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혜택이니까 꼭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세요. 이런 정부 지원 정보가 유용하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하셔서 앞으로도 복지 혜택 정보 놓치지 마세요. 하지만 정부 지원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실제로 가장 큰 절약 효과를 보시려면 보일러 사용법을 제대로 아셔야 합니다. 제가 30년간 현장에서 보니까 어르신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들이 있어요. 첫 번째는 모드 설정을 잘못하시는 겁니다. 요즘 보일러에는 대부분 실내 모드와 온돌 모드 두 가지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실내 모드로만 사용하고 계세요. 그런데 이게 큰 문제입니다. 실내 모드는 조절기 근처의 공기 온도만 체크해서 보일러를 켜고 끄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조절기가 햇빛이 드는 곳에 있거나 바람이 드는 곳에 있으면 실제 방 온도와 다르게 작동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조절기가 거실 창문 옆에 있는데 오후에 햇빛이 강하게 들면 실제로는 방이 추운데도 조절기 주변만 따뜻해서 보일러가 꺼져버리는 거죠. 반면에 온돌 모드는 바닥 난방수의 온도를 기준으로 합니다.
우리나라 전통 난방 방식인 온돌처럼 바닥을 먼저 따뜻하게 해서 그 열이 위로 올라가는 방식이에요. 이게 훨씬 효율적이고 실제로 몸이 느끼는 따뜻함도 더 오래 갑니다. 제가 상담했던 정명수 할아버지는 20평 아파트에 혼자 살고 계시는데 실내 모드로만 사용하시다가 온돌 모드로 바꾸신 후 한 달 난방비가 12만 원에서 7만 원으로 줄었어요. 같은 온도를 설정해 놓고도 5만 원이나 절약된 거죠. 할아버지께서 이런 걸 왜 이제야 알려주냐고 하시면서 웃으시던 모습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예약 모드 활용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예약 모드를 완전히 잘못 이해하고 계세요. 예약 3시간이라고 설정하면 3시간 후에 켜지는 걸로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3시간마다 주기적으로 보일러가 잠깐씩 돌아가는 기능이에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외출할 때 보일러를 완전히 꺼두시면 집 전체가 차가워져서 다시 돌아와서 틀었을 때 처음부터 데워야 하거든요. 특히 콘크리트 건물은 한 번 식으면 다시 데우는데 정말 오래 걸려요. 그럼 보일러가 몇 시간씩 계속 돌아가면서 가스를 엄청 많이 쓰게 됩니다. 대신 예약 모드를 두세 시간으로 설정해 두시면 집이 완전히 차가워지지 않아서 돌아와서 금방 따뜻해지고 연료도 훨씬 적게 들어요. 특히 하루 종일 집을 비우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한 기능이에요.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김수님 할머니는 매일 오전 9시에 복지관에 나오시고 오후 5시에 돌아가시는 분이에요. 처음에는 나갈 때마다 보일러를 완전히 끄시고 돌아와서 다시 켜시곤 했는데 그러면 집에 들어와서 따뜻해질 때까지 두세 시간씩 걸렸다고 하세요. 제가 예약 모드 사용법을 알려드렸더니 한 달 난방비가 거의 40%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번째는 외출 모드 사용법입니다. 이건 정말 많은 분들이 잘못 사용하고 계세요. 짧은 외출에는 외출 모드를 쓰시면 안 돼요. 외출 모드는 집을 며칠씩 비울 때 보일러가 얼지 않게 최소한의 온도만 유지하는 기능이거든요. 보통 8도 정도로 설정되어 있어서 하루 이틀 외출에 외출 모드를 쓰시면 집이 완전히 차가워져서 돌아와서 다시 데우는데 더 많은 연료가 들어요. 대신 짧은 외출에는 평소보다 3에서 5도 낮게 설정해 두시거나 예약 모드를 함께 사용하세요. 예를 들어서 평소에 22도로 맞춰 놓으셨다면 18도 정도로 낮춰두고 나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집이 완전히 식지 않아서 돌아와서 금방 따뜻해집니다.
네 번째는 온수 온도 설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온수를 너무 뜨겁게 설정해 두세요. 그러면 보일러가 물을 60도까지 데운 다음에 찬물을 섞어서 사용하게 되거든요. 이건 연료를 절반은 버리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겨울철에는 42도, 봄가을에는 38도 정도로 설정하시면 충분히 따뜻한 물이 나와요. 이것만으로도 한 달에 2, 3만 원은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온수 온도만 60도에서 42도로 낮추셨는데 한 달 가스비가 4만 원이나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다섯 번째는 실내 온도 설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추위를 타신다고 해서 실내 온도를 25도 이상으로 맞춰 놓으세요. 하지만 실내 온도가 1도 올라갈 때마다 난방비는 약 7% 증가해요. 그러니까 25도에서 22도로 3도만 낮춰도 난방비를 20% 이상 절약할 수 있는 거죠. 건강한 실내 온도는 18에서 22도 정도입니다. 처음에는 좀 춥게 느껴질 수 있지만 며칠 지나면 익숙해져요. 대신 옷을 조금 더 따뜻하게 입으시고 실내에서도 양말을 신으시면 체감 온도가 훨씬 올라갑니다. 이런 실용적인 팁들이 유익하신가요? 그럼 지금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서 앞으로도 생활비 절약하는 방법들 빠르게 받아보세요. 하지만 보일러 설정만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집 자체의 단열 성능도 중요합니다. 특히 창문을 통해서 열이 가장 많이 빠져나가요. 전체 열 손실의 40% 정도가 창문을 통해 일어난다고 해요. 그래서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창문에 뽁뽁이나 단열 시트를 붙이는 거예요. 보기에는 좀 그럴 수 있지만 이것만으로도 실내 온도가 2, 3도 높아져요. 비용은 1에서 2만 원 정도면 충분하고 효과는 한 겨울 내내 지속됩니다. 두 번째는 문틈 바람막이입니다. 현관문이나 방문 아래쪽으로 찬바람이 들어오는 집들이 많아요. 문틈 바람막이를 설치하면 비용은 몇천 원밖에 안 들지만 효과는 정말 큽니다. 세 번째는 커튼 활용법입니다. 두꺼운 커튼을 창문에 달아두면 단열 효과가 있어요. 특히 밤에는 커튼을 꼭 닫아주세요. 낮에 햇빛이 들 때는 커튼을 열어서 자연 난방을 활용하시고요. 네 번째는 습도 관리입니다. 공기가 건조하면 같은 온도에서도 더 춥게 느껴지거든요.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놓기만 해도 체감 온도가 2도 이상 올라가요. 그럼 보일러 온도를 낮춰도 충분히 따뜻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습도는 40에서 60% 정도로 유지하시면 됩니다. 너무 높으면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니까 주의하세요. 가습기가 없으시면 젖은 수건을 걸어 놓거나 화분을 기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섯 번째는 보온용품 활용입니다. 실내에서 얇은 담요나 무릎 담요를 사용하시면 체감 온도가 3에서 4도 올라가요. 특히 발이 차가우신 분들은 실내용 털신발을 신으시면 정말 따뜻해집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성옥 할머니는 이런 방법들을 모두 적용하신 후 한겨울 난방비가 월 18만 원에서 8만 원으로 줄었어요. 무려 10만 원이나 절약하신 거죠. 할머니께서 너무 기뻐하시면서 복지사님 덕분에 겨울이 무섭지 않아요. 이제 손자 용돈도 줄 수 있겠어요 라고 말씀하셨을 때 정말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제 보일러 브랜드별 차이점도 말씀드릴게요. 집에 설치된 보일러마다 조작 방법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경동나비엔 보일러는 실내 온도 조절 버튼과 온돌 버튼이 따로 있어요. 온돌 버튼을 누르고 사용하시면 훨씬 효율적입니다. 예약 기능은 외출 버튼을 길게 누르면 설정할 수 있어요. 린나이 보일러는 자동 모드와 수동 모드가 있는데 자동 모드가 우리가 말하는 온돌 모드와 비슷해요. 예약 기능은 시계 모양 버튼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귀뚜라미 보일러는 정온 모드와 온돌 모드가 명확히 구분되어 있어요. 반드시 온돌 모드로 사용하세요. 타이머 기능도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기 쉬워요. 대성 보일러는 방 버튼과 온돌 버튼이 있는데 온돌 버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외출 예약은 프로그램 버튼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만약 조작법을 모르시겠다면 각 브랜드 고객센터로 전화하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려요. 경동나비엔은 1588에 7711, 린나이는 1588에 9090, 귀뚜라미는 1588에 2589, 대성은 1588에 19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들이 정말 유용하죠? 그럼 이번에는 좋아요와 구독 버튼 모두 눌러주시고 댓글로 실천해 보겠다고 약속해 주세요. 이제 정말 중요한 안전수칙을 말씀드릴게요. 난방비를 아끼시려고 위험한 방법들을 쓰시면 절대 안 됩니다.
첫째, 석유나 연탄 난로를 밀폐된 공간에서 사용하시면 안 돼요. 일산화탄소 중독의 위험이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겨울에 이런 사고로 돌아가신 어르신들이 몇 분 계셨어요. 아무리 난방비가 아까워도 생명보다 소중한 건 없잖아요. 둘째, 전기장판이나 전기히터를 밤새 켜놓고 주무시면 화재나 화상의 위험이 있어요. 잠들기 전에는 반드시 꺼주세요. 만약 밤에 너무 추우시면 전기요를 미리 데워서 사용하시거나 두꺼운 이불을 사용하세요. 셋째, 보일러 주변에 가연성 물질을 두지 마세요. 신문지, 빨래, 스프레이 같은 것들을 보일러 근처에 두시면 화재 위험이 있어요. 그리고 이상한 냄새가 나거나 소음이 들리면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전문가에게 점검을 받으세요. 넷째, 가스 중간 밸브를 함부로 만지지 마세요. 가끔 가스를 아끼려고 중간 밸브를 잠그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하면 보일러가 오작동할 수 있어요. 가스를 완전히 차단하고 싶으시면 가스 공급업체에 연락해서 정식 절차를 밟으세요. 다섯째, 환기를 잊지 마세요. 밀폐된 공간에서 오래 난방을 하면 산소가 부족해질 수 있어요. 하루에 두세 번은 5분 정도씩 환기해 주세요. 춥다고 해서 하루 종일 창문을 닫아두시면 안 돼요. 안전이 가장 우선이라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몇만 원 아끼려다가 생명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리고 혹시 난방비 부담이 너무 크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상담받으러 오세요. 에너지 바우처 외에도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이 있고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긴급복지지원 제도도 있어요. 갑자기 생활이 어려워지신 분들에게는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 등을 지원해 드립니다. 난방비 때문에 다른 생활비를 줄이고 계시다면 이런 지원도 받으실 수 있어요. 또한 보일러가 너무 오래되어서 효율이 떨어진다면 보일러 교체 지원 사업도 있어요. 15년 이상 된 보일러는 교체 비용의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으니까 꼭 알아보세요. 새 보일러로 바꾸시면 연료 효율이 20에서 30% 향상되어서 장기적으로 보면 훨씬 경제적이에요. 마지막으로 계절별 관리 팁도 알려드릴게요. 가을철 10에서 11월에는 난방을 시작하기 전에 보일러 점검을 받으세요. 여름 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보일러는 먼지나 이물질이 쌓여 있을 수 있어요. 또한 배관에 공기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전문가의 점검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겨울철 12에서 2월에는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철저히 실천하세요. 특히 혹한기에는 보일러가 얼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해요. 며칠 집을 비우실 때도 완전히 끄지 마시고 외출 모드로 설정해 두세요. 봄철 3에서 5월에는 난방을 서서히 줄여가세요. 갑자기 끄시면 감기에 걸리기 쉬워요. 온도를 점차 낮춰가면서 몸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여름철에는 보일러 청소와 점검을 받으시고 다음 해 겨울을 대비해서 단열 개선 공사를 하시면 좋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정부 지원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하세요. 에너지 바우처, 주택 에너지 효율 개선 사업, 연탄 쿠폰, 가스요금 할인 등을 꼭 신청하세요. 둘째, 보일러는 온돌 모드로 설정하고 예약 모드를 두세 시간으로 활용하세요. 셋째, 짧은 외출에는 외출 모드 대신 온도를 낮추거나 예약 모드를 사용하세요. 넷째, 온수 온도는 겨울철 42도, 평상시 38도로 설정하세요. 다섯째, 실내 온도는 18에서 22도로 유지하고 옷과 보온용품으로 체감 온도를 높이세요. 여섯째, 창문 단열, 습도 관리, 환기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드세요. 일곱째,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시고 위험한 방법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여덟째, 보일러 브랜드별 특성을 알고 올바르게 사용하세요. 아홉째, 계절별로 적절한 관리를 하세요. 이 방법들만 제대로 실천하셔도 한 겨울 난방비를 절반 이상 줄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정부 지원까지 받으시면 거의 부담 없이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30년간 어르신들과 함께 해온 저의 경험으로 말씀드리는데 작은 변화와 관심이 큰 전략을 만들어냅니다. 처음에는 번거로우실 수 있지만 한번 익숙해지시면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게 돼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더 드리고 싶은 게 혼자서 해결하기 어려우시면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하세요. 저희 복지관이나 주민센터 직원들은 어르신들을 도와드리는 게 일이에요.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특히 보일러 조작이 어려우시거나 정부 지원 신청이 복잡하시면 가족분들이나 복지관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함께하면 어려운 일도 쉬워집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꼭 실천해 보시고 따뜻하고 경제적인 겨울 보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앞으로도 어르신들을 위한 생활 정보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주변에 계신 다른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서 함께 난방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고 따뜻한 겨울 되세요.